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시작합니다. 국제형사재판소가 서안지구, 가자지구, 동예루살렘 내 이스라엘의 전쟁 범죄에 대한 조사가 가능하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팔레스타인이 십오 년 만에 열릴 총선 날짜를 오월 이십이일로 확정했습니다. 약 십여 개의 팔레스타인 정당들은 선거에 대한 의견 조정을 위해 카이로에서 회담을 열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가 코로나십구 백신 미접종자에 대해 제재를 강화할 방안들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국제형사재판소가 서안지구, 가자지구, 동예루살렘 내 이스라엘의 전쟁 범죄에 대한 조사가 가능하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스라엘과 미국은 이번 판결에 대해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제형사재판소가 서안지구, 가자지구, 동예루살렘 지역 내에 이스라엘의 전쟁 범죄에 대한 조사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팔레스타인은 이천십오 년 사월 아이씨씨의 정식 회원이 된 후 서안지구 점령과 정착촌 건설 등 이스라엘의 전범 여부에 대해 계속해서 아이씨씨의 조사를 요청해왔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이월 파투 벤수다 아이씨씨 검사장은 팔레스타인 사태에 대해 조사를 진행할 타당한 근거가 있다며 공식적인 조사에 앞서 관할권 범위에 대한 판결을 아이씨씨에 요구했습니다. 아이씨씨는 이번 판결에서 팔레스타인이 로마 규정을 따르기로 동의했기 때문에 아이씨씨의 관할권에 들어오는 당사국으로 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씨씨 설립을 위해 천구백구십팔 년 국제연합 외교회의가 로마에서 채택한 로마 규정은 아이씨씨 재판 회부를 위한 관할권 요건 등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판결로 인해 조사가 이루어진다면 조사 대상은 크게 이천십사 년 가자 전쟁 동안의 전범 여부와 정착촌 건설, 침략 범죄 여부 등을 조사하게 될 전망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번 아이씨씨의 판결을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는 유대인이 자신의 고향에서 사는 것을 전쟁 범죄라고 하며 테러리스트로부터 이스라엘이 스스로 방어하는 것을 전쟁 범죄라고 주장한다며 아이씨씨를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아이씨씨는 끔찍한 만행을 저지르는 이란이나 시리아와 같은 잔인한 독재 정권에 대한 조사는 거부한다며 이번 판결을 두고 이중잣대라고 비판했습니다. 미국과 독일, 헝가리 등도 팔레스타인은 국제법상 국가로 인정받지 않기 때문에 주권 국가의 문제를 다루는 아이씨씨의 관할권에 포함될 수 없다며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이씨씨의 이번 판결은 이천십이 년 팔레스타인의 회원국 지위를 부여한 유엔 결의안의 의미를 강화하고 팔레스타인의 국가적 지위를 한층 견고히 했습니다. 아이씨씨의 역할과 형평성 문제는 꾸준히 제기되어 왔지만 국제사회에서 팔레스타인의 국가 지위를 강화하고 이스라엘을 고립시키는 여론을 형성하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이 십오 년 만에 열릴 총선 날짜를 오월 이십이일로 확정했습니다. 약 십여 개의 팔레스타인 정당들은 선거에 대한 의견 조정을 위해 카이로에서 회담을 열었습니다. 팔레스타인 정당들이 십오 년 만에 열릴 선거를 위해 이집트가 중재한 화해 협상에 참여했습니다. 이번 카이로 회담에서는 약 십여 개의 팔레스타인 정당이 참여한 가운데 투표소 보안과 선거 분쟁 판결 등 선거에 관한 기본 핵심 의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회담을 통해 하마스와 파타 대표들은 공동 성명을 내고 총선은 오월 이십이일에, 대선은 칠월 삼십일일에 개최하는 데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현지 언론은 회담 중 여러 의제에 대해 정당 지도자 간의 심한 의견 불일치를 겪었고 분쟁 해결에 대한 추가적인 토론을 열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선거에 대한 국민들의 참여 의지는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팔레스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관리자들은 가자지구 유권자 삼십팔만 오천 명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월 십육일 전에 유권자 등록을 마쳤다며 선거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육 년 마지막 선거 이후 청년층의 상당수가 선거에 참여한 적이 없고 경제와 정치 등 여러 측면에서 변화를 원하는 국민이 많다고 한 선거관리인은 전했습니다. 한편 파타와 하마스 간 중재자 역할을 맡은 이집트가 정당 간 화해를 유도하기 위해 가자지구에서 이집트로 넘어가는 국경문을 열었습니다. 이집트는 지난 이월 구일 봉쇄로 막혀있는 가자지구의 숨통을 터주기 위해 라파 검문소의 문을 개방했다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습니다. 이집트는 지난 십사 년간 팔레스타인 정파 간의 화해를 위해 중재자 역할을 해왔지만 큰 결실을 맺지 못했습니다.
이번 선거가 대외적 위협에 맞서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조치라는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이집트는 국경 개방을 통해 진정한 화해를 위한 양당의 적극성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정부는 별도의 통보가 있을 때까지 계속 국경문을 개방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하마스 지도자인 야히와 신와르는 이스라엘의 선거 개입 가능성을 두고 강하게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신와르는 이스라엘이 이번 선거에 개입하려 한다면 우리도 삼월 이십삼일에 치러질 이스라엘 선거에 개입하겠다며 경계심을 드러냈습니다. 팔레스타인 정파들은 이천육 년 총선 이후 대이스라엘 정책 등을 둘러싸고 불신과 반목의 역사를 쌓아온 가운데 이번 선거가 원만하게 치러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가 코로나십구 백신 미접종자에 대해 제재를 강화할 방안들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백신 미접종자의 사십 퍼센트는 접종 의사가 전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 보건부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거부하는 국민을 단속하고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고객을 받는 사업체에게 심한 제재를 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율리 에델슈타인 보건부 장관은 백신 접종자들에게는 혜택을 주고 백신 미접종자들에게는 선택권을 줄여 광범위한 백신 접종을 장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백신 미접종자들은 슈퍼마켓이나 약국과 같은 필수 사업체에만 갈 수 있는 데에 반해 백신 접종자들에게는 제한이 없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보건부는 정부 직원들은 필수로 백신을 접종해야 한다며 백신 미접종 교사들의 출근을 제한하는 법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라즈 니즈리 법무차관은 백신 미접종자의 출입을 완전히 금지하는 것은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며 해당 법안에 대해 경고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백신 미접종자에 대한 완전 통제가 법적으로 불가능한 만큼 이스라엘 보건부는 현재 사십팔 시간 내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가 음성이 나온 사람에 한해 공용시설 사용을 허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건당국은 검사 비용 청구, 검사 장소 축소, 검사 인원 제한 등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더욱 어렵게 해 백신 접종을 더욱 장려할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오는 이십삼 일부터 이 차 접종을 완료하고 이 주가 지난 사람들은 그린패스 앱으로 인증을 받아 공원, 박물관 등 공공시설 사용을 허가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월 십일일 기준 이스라엘 인구의 사십 퍼센트인 삼백칠십만 명이 일 차 접종을, 이십오 퍼센트인 이백삼십만 명이 이 차 접종을 마친 가운데 백신 접종 수는 갈수록 줄어드는 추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아레츠가 보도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백신 미접종자의 사십 퍼센트는 접종 의사가 전혀 없다고 답했으며 그 이유는 백신의 안정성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백신의 안정성에 대한 의문과 회의적인 여론이 온라인상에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백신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온라인상에서 차단하고 있다고 현지 언론은 전했습니다. 이월 십사일 기준 이스라엘의 코로나십구 신규 감염은 총 이천오십 명이며 사망자는 총 열여덟 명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